이경님께서 청라 힐스자이와 남산자이 하늘채 비교했을 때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자, 지정 입지가 거의 비슷하죠. 브랜드도 이 자이 하늘채가 하늘채죠. 하늘채. 여기와 여기. 자, 청라 힐스자이는요, 조금만 걸어가면 더블 역세권이에요. 남산 자이 하늘채는요, 뭐 이거야 뭐 단순하니까. 자, 남산 자이 하늘채에서 출발, 그 다음에 청라 언덕역까지 도착을 하면 도보로 얼마? 14분. 그런데 여기 대충 출발, 네, 청라 언덕역까지 얼마? 나오면 1분 한 5분 정도 걸리겠네요. 네. 자, 요런 것까지 있고, 이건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네. 자, 그런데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현재 남산 자이 하늘채는요, 입주했죠. 자, 입주하고 있는 중이에요. 22년 3월. 네. 초등학교는요, 내당초 배정일 것 같아요. 근처에 있으니까. 자, 학군, 단지정보, 학군정보, 내당초. 내당초 배정이에요. 그런데, 청라힐스는요, 여기서 4번 출구, 여기 뭐 횡단보도 지나가면 되죠. 지나가면 남산초. 이렇게 나오잖아요. 청라힐스자이가 아마 남산초 배정될 겁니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자, 단지정보 남산초 배정되지 않을까요? 맞죠? 남산초 배정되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 이 남산초가요, 부촌의 학교예요. 왜? 롯데캐슬 센트럴스카이와 청라힐스자이의 이 사이에 있다는 거죠. 네, 그게 중요한 겁니다. 네, 이게 뭐 지금 실거래가 9억 5천에 거래가 되었는데, 31층 거래가 되었는데, 이게 이 사람이 호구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네, 평수가 일단 33평 보면은 매물이 9억 1000부터 10억까지 나와 있는데요. 이거는 아마 제 생각은 좀 뭔가 뻥 뚫린 view이긴 한데 좀 잘못된 거지 않겠나 <laughs> 생각이 듭니다. 네. <laughs> 뭐 보면은 여기 가톨릭 대학교 이런 게 보이나 봐요. 네, 그래서 학교 view가 보여서 뭐 그런가요? 응? 학교 view가 보여서? 아니 수녀원 view인가요? 네, 살트로 성바오로 수녀원 view. 네, 뭐 그래서 그런가요? 그래서 남산자이 하늘채보다 청라힐스자이가 더 낫다고 봐요. 네, 저는 더 낫다고 봅니다. 부지는 아마 자이 하늘채가 좀 더 나을 거라고 보는데, 이 좁아가지고. 그런데 뭐 그래도 이 힐스자이가 더블 역세권과 좀 더 가깝고 남산초 배정인데 롯데캐슬과 같이 붙어서 같은 시너지 효과로 갈 확률이 높다고 봅니다. 네, 이렇게 말씀 드려볼게요.
자, 곤드라님께서 지금 가지고 있는 거는 무안, 전남 무안, 전북 무안인가요? 무안이? 아, 무안 낙지. 무안 낙지. 아이고, 낙지가 맛있겠네. 전남 무안시, 무안이 어디죠? 무안군, 전남 무안군. 네. 무안국제공항. 이거 그 죽은 공항 아니에요? 네. 어디죠? 목포, 무안, 신안, 군산이 어딨지? 아주. 아, 군산 여기 위에죠? <gasps> 와, 군산까지 머네요. 엄청 머네요. 네. 전라도에는 무안, 군산에는 군산공항 이렇게 있고, 전북에 군산공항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래서 좀 더 이야기를 이어나가면은, 그래서 다 파세요. 네, 매도하시고, 전 솔직히 그런 뭐라고 해야 될까요? 소도시는 투자는 안 해요. 왜? 거래하기 정말 어려워요. 절대로 안 합니다. 네. 대구 사세요. 우부말리님, 네, 대구를 위해 열심히 시드 모으고 있겠습니다. 그렇게 하셔야 되고요. 내지위시님, 오산 세마쪽 어떤가요? 뭐 경기 남부권 그다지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다. 네. 자, 그래서 그래요. 무니무니 당진 쳐다도 보지 마세요. 네. 내지위시님께서 이렇게 경기 남부권에 있는 오산 이야기 하셨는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일단 3기 신도시라는 최대 악재가 남아있어요. 네, 그래서 경기 남부권 앞으로 드라마틱 상승은 없습니다. 네, 이렇게 말씀을 했고, 태성님께서 실거주로 울산 중구 번영 센트리지와 남구 번영더샵 어디가 좋을까요? 당연히 남구 번영더샵이 더 낫습니다. 왜 그러냐? 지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그런 거예요. 자, 여기에 번영로 센트리지 이게 있잖아요. 여기 내년에 입주하는 거예요. 네. 그런데 이거 보세요. 이게 앞에 상업지역이죠. 저 상업지역 붙어있는 아파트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그리고 이게 나홀로 아파트예요. 나홀로 아파트. 어떻게 보면 물론 세대수가 2000세대가 넘어가지만은 요거요, 나홀로 아파트예요. 나홀로 아파트. 주변에 바로 옆에 아파트가 따닥따닥 붙어 있어야 되는데 나홀로 아파트란 거죠. 하지만 여기 B공사에서 한 4000세대가 들어옵니다. 이게 들어오면 2028년쯤 돼야 될 것 같아요. 4000세대니까요. 네, 이게 언제 일반 분양할지는 몰라요. 네? 2주 철거도 안 했고 관처도 안 났어요. 관처가 올 연말에 나와서, 네, 1년 동안 2주 철거해서 한 24년 초에 일반 분양을 해도요, 4년 걸립니다. 28년이에요. 28년 되잖아요. 이거 5년차 아파트예요. 어떻게 될까요? 초토화 되는 거예요. 초토화. 네, 그래서 저는 솔직히 요렇게 생긴 거 괜찮아 보일 수 있어요. 네, 하지만 이런 아파트 바로 옆에 있었으면 괜찮았을걸. 하지만 떨어져 있잖아요. 네, 나홀로 아파트란 겁니다. 네, 그런데 반면에 지금 번영로 센트로 더샵인가요?
더샵 센트로인가요? 여기는 두산위브, 대연더샵, 뭐 시티 프라디움, 센트로 하늘채, 더샵 센트로, 그리고 여기 애들 다 모여 있잖아요. 네, 저는 이런 걸 좋아한다고요. 비교 단지가 있어야 돼요. 아파트 살 때는. 그래야지 경쟁하는 거예요. 부동산 카페에 들어가도요, 서로 경쟁하는 거예요. 네가 잘났네, 내가 잘났네. 이렇게 해야 집값이 올라갑니다. 네, 가만히 저거 한 채만 있으면요, 안 올라가요. 네. 그 남구가 어떻게 하든지 간에 1급지예요. 그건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서문자님께서 21년 3월 일산 강선 6단지 67평 매수했는데 대형 평수 보유해야 될 거네. 당연하죠. 홀딩하세요. 근데 투자하고 싶으면요, 소액 투자도 많이 있습니다. 서문자님. 네. <coughs> 그리고 그쵸, 곤도라님, 비교 단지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비교 단지가 없이 그냥 나홀로 아파트가 있다. 그 세대수가 얼마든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시겠습니까? 가장 중요한 건요, 주변에 브랜드 아파트들이 많아야 됩니다. 자, 울산 한번 예로 들게요. 방금 말씀드린 이렇게 더샵, 두산위브, 그 다음 또 더샵, 그리고 여기 하늘채, 에일리넷들 이렇게 해서 아파트, 브랜드 아파트가 이렇게 딱 모여있죠. 네, 모여있으니까 오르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알려드릴게요. 여기 자, 동원 로얄듀크 지방에서는요, 동원건설이 대박이에요. 비스타 동원 있죠? 아시죠? 서울은 그다지 인기가 없어요. 모르니까. 문수산 동원 로얄듀크, 더샵, 그리고 푸르지오 몰려있죠? 비교 경쟁 단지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여기 동원 로얄듀크, 푸르지오, 이편한 푸르지오, 동원 있죠? 이런 것들이 모여 있어야 돼요. 네. 그래야지 레벨우가 형성되는 겁니다. 자, 대구 갈까요? 제일 중요한 거예요. 지리적 입지를 따지기 전에 제일 중요한 거는 아파트가 얼마만큼 모여 있는지, 그게 중요한 거예요. 네, 제일 중요합니다. 자, 수성구에 수성 4가 왼쪽이고요. 범어 3동이 가운데입니다. 그리고 범어 2동, 범어 4동 이렇게 했어요. 자, 이 중에서 범어 4동이 대빵이에요. 대빵. 그 다음에 어디가 대빵? 수성 3가. 네, 수성 3가. 여기가 대빵이에요. 자, 봅시다. 쌍용 스위트홈, 롯데캐슬, 코오롱 하늘채, 화성파크드림. 화성파크드림은 아까 동원개발처럼 대구에서 대빵이에요. 왜? 대구 같은 경우는 지방 건설사로 쓸 경우 용적률을 맥시멈으로 줍니다. 그래서 아파트가 멋진 거예요. 예. 명품으로 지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렇게 몰려 있어야지 부촌이 형성되는 거예요. 예? 그냥 단순히 황금동처럼, 예? 범어 애들 이것만 있잖아요. 예? 애들 이 길 건너가기 싫어한다니까요. 응? 야, 우리 집에 놀러 갈래? 너네 집 길 건너가야 되잖아. 이래야 한다니까요. 예? 자, 예, 우리 할머니 집이라서 여기 좀 제 잘 압니다. <laughs> 자, 여기가 학군이 어디예요? 동도초. 동도초. 동도초 어딥니까? 동산초고, 동도초. 그 위에죠? 위에. 자, 길을 건너가야 돼요. 동도초까지. 여기 거리를 볼까요? 몇 차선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왕복 6차선을 건너가야 됩니다. 애들이. 네. 건너가야 한다고요. 여기까지. 건너가야 돼요. 제가 이 지역 잘 알죠. 그런데 이런데 다 개발돼서 만약에 아파트 다 된다? 그러면 멋지게 바뀌는 겁니다. 멋지게 바뀌는 거예요. 네. 그렇다는 겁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이경님께서 준선이 청라힐스자이 한 채 매수, 월성 푸르지오 두 채 매수, 개별 투자 시 어떤 물건이 더 좋을까요? 명의는 어머니가 해주신다고 해서 두 개고요. 이경님, 제 생각은 가능하다면 청라힐스자이 한 채 매수하세요. 네, 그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네. 월성 푸르지오 세 채까지 된다. 그러면 힐스자이 한 채보다 낫습니다. 근데 두 채는 조금 애매해요. 네. 그래서 청라 힐스자이가 일단은 한 채 사는 게 우선일 것 같습니다. 투자금이 된다면요. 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려봤고요. 네. 곤도라님, 준세님 골드 멤버십 회원들은 내년에 임장도 같이 가네. 임장이요? 곤도라님, 임장이 필요가 없으니까 제 멤버십에 들어오는 겁니다. 네. 임장은 굳이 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지도로 다 보고 가서 한 번만 보면 돼요. 그 임장이 아니고 그냥 차 타고 냄새만 맡으라 했죠. 동네 냄새. 네. 하수구 냄새가 나는지 돈 냄새가 나는지 그걸 맡아보시라고요. 오창근님께서 행운의 방송 잘 듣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네. 자, 때로는 하수구 냄새가 돈 냄새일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어차피 전국에 상당히 많은 지역에 가봤고 했기 때문에 지금은 굳이 임장을 가지 않아도 돼요. 임장을 가는 목적은 재개발 투자를 할 때는 임장을 가야 되는 게 맞아요. 하지만 그냥 일반 아파트는요, 요새 로드뷰가 워낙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다지 갈 필요가 없다고 봅니다.